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정말 세월 빠르게 흘러서 2023년 금년 한 해도 정말 마지막 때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한 해가 저물어 갈 때일수록 각 언론사에서는 그 해의 10대 뉴스, 국내외적으로 국내 10대 뉴스, 국외 10대 뉴스 이걸 발표를 하죠. 오늘 조선일보를 보니까 2023년 10대 뉴스라는 걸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정말 역사라는 것은 누구의 손에 의해서 움직이고 사건이라는 것은 어떻게 일어나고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깨닫고 어떻게 대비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10대 뉴스를 보면서 정말 우리는 이 시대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런 깨달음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2023년 10대 뉴스, 누가 움직이나, 누구의 손에 의해서 움직이느냐 이 말이에요. 촬영하는 지금 시각 2023년 12월 26일 오후 한 2시 30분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조선일보에 난 10대 뉴스를 제가 좀 간단하게 제목만 한번 읽어보면은, 국내에서는 이제 탑 뉴스가 뭐냐면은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회의 통해서 삼각 공조가 강화됐다 하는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가 이재명 체포 동의안 가결이 됐지만은 구속영장 기각으로 기사회생을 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정찰위성 ICBM 이어 9.19 파기 더 심해진 북의 폭주라는 거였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고물가의 신음, 용량 줄이고 값싼 원료 쓰는 꼼수 인상까지 발생했다 하는 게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가 우리 기술 우주 발사체 누리호 성공, 7대 우주 강국에 도약을 했다. 그리고 또 이어서는 12달 중 8달 월 최고기온, 오송 지하차도 14명 사망이라는 게 나왔고, 그리고 사라진 아이 2천여 명 출생 통보제 법제화를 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교권 추락 이슈화시킨 서희초등학교 2년차 교사의 죽음.
그리고 아홉 번째가 졸속 준비의 파행, 운영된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구 495바퀴 돈 부산 엑스포, 사우디 벽을 넘지 못했다. 이런 게 국내 10대 뉴스였습니다. 그리고 국외, 외국 10대 뉴스는 뭐냐? 하마스의 기습 공격에 다시 불붙은 중동의 화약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바그너 그룹 수장인 프리고진의 반란에 체면국인 푸틴 러시아 대통령. 그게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오픈 AI의 생성형 인공지능 챗GPT 대유행과 빅테크 암투. 그리고 이어서 동일본 대지진 12년 만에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를 방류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머그샷 찍은 트럼프, 미 전 현직 대통령 최초로 기소를 당했다. 그런 내용이었고, 그 다음에 신아편전쟁, 미 캐나다 힙선 사상 최악의 마약 펜타닐이라는 게 나왔고, 그리고 관측사상 가장 뜨거웠던 지구 산불, 홍수, 지진이 잇따랐다. 그리고 여덟 번째가 정찰 풍선부터 경제전쟁까지 날세운 미국과 중국. 그리고 아홉 번째가 인도 인류 최초로 달 남극에 착륙하고 G20까지 개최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 번째, 미 기준금리 22년 만에 최고, 하지만 끝은 보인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걸 보면서 역사는, 사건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제가 늘 얘기하죠. 역사적 사건, 모든 것은 언제든지 우리는 영육을 통해서 봐야 된다. 그죠? 영육을 통해서 보는데 언제든지 영이 우선이고 육이 후순이다. 영이 우선이고 기본이고 그 다음에 영육이다. 이렇게 이제 해 나가는데 이런 일들을 누가 이끌어가느냐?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이끌어간다 이 말이에요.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이끌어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역사의 주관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많이 표현해요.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 나가는데, 절대 주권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나가는데 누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직접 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사람을 세워가지고 역사를 이끌어가게 한다 이 말이에요. 이끌어가게. 그래서 이 사람에게 맡기는 방법, 이걸 이제 하나님의 허락하심이다 이러거든요. 신학적으로. 하나님이 허락 안 하면은 되는 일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허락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허락하시면은 뭐가 있다고요? 인허와 묵허가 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인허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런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백성들이 원해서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을 세워가지고 복을 주려고 하는 것, 그걸 인허라고 합니다. 복이에요. 그럼 묵허는 뭐냐? 그러면은 안 되는데, 하나님 뜻에 반하는데 그래도 백성들이 꾸역꾸역 원해. 그럼 어떡하 하나님께서 요놈의 자식들 한번 매 안 맞아봐라 하고 허락하는 게 묵허입니다. 이는 매를 징계를 당하는 거예요. 이제 대표적인 게 뭡니까? 이스라엘 역사상 볼 때 가장 대표적으로 하나님이 기뻐서 임금자리를 허락해서 복 내린 게 누굽니까? 다윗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원하지도 않는데 백성들이 원해서 마음대로 세워서 매를 맞게 만드는 것, 이게 누굽니까? 이게 사울입니다. 악한 임금이 들어서든 독재자가 들어서든 뭐 착한 임금이 들어서든 이 모든 건 하나님의 허락하심입니다. 하나님 허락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에 요것들은 매를 좀 때려야 되겠다, 벌을 줘야 되겠다, 징계를 내려야 되겠다 싶을 때는 묵허를 해가지고, 그죠? 기쁨, 하나님 마음에 안 들지만 매 좀 들도록, 정신 좀 차리도록 허락하는 게 묵허. 그 다음에 하나님께 복을 주시려고 기뻐서 허락하시는 게 인허. 이 두 가지가 있다 이 말이야. 이걸 모르고 자꾸 뭐라 그럽니까? 뭐 어제 선거가 끝나면 하나님 허락했는데, 아니 목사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 허락해. 모르고 하나님 허락했죠. 그럼 허락한 내용이 뭐라고요? 복을 주려고 저 지도자를 세웠나? 매를 들려고 저 지도자를 세웠나? 인허냐 묵허냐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응? 그래서 2024년도는 내년도 이제 세계 선거가 그리 많답니다. 한 40여 개국에서 선거가 이루어진대요. 우리나라는 내년 4월 달에 총선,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있죠. 미국은 내년 11월 달 되면 미국 대통령을 선출하죠. 이런 식으로 전 세계에 한 40여 개국이 선거를 해요.
그러면 이 결과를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선거가 뽑힌 거 보면 아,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인지, 인허, 하나님의 매를 맞도록 아직까지는 좀 들어야 될 것인지, 매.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을 세우면서 어떻게 강약, 강하게도 했다가 약하게도 했다가 좀 천천히도 했다가 급하게 했다가 강약 완급으로 이끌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네타냐후가 이스라엘 총리 되는 거 보고 저분은 강골이거든요. 그죠? 아, 뭔가 벌어지겠다 생각해 보세요. 딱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응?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보면은, 이런 모든 현상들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뜻이 뭐냐 이 말이에요. 응? 하나님의 종말, 하나님의 뜻은 이제 종말을 향해서 어떡합니까? 심판을 해가지고 천국이자 지옥이냐를 나눌 거거든요. 그죠? 이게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입니다. 그런 이걸 보면은 이제 종말의 시간표를, 아, 하나님이 지금 좀 빨리 종말을 재촉하시는구나. 좀 천천히 하시는구나. 좀 더 강하게 지금 이끌어 가시구나. 좀 약하게 천천히 고삐를 늦추면서 지금 이끌어가는 타임이구나. 이거 보면은 안 돼. 이게 징조다 이 말이에요. 어느 때 무슨 징조 얘기했죠. 이 종말을 보는 키포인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금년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는 이런 10대 뉴스를 접하면서 과연 하나님은 어떤 뜻이었을까? 우리들에게는 어떤 메시지를 전했을까? 그리고 내년은 어떤 또 선거 결과에 따라서 우리에게 무슨 메시지를 던져줄까? 이걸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언제든 이 말씀을 바로 깨달아야 돼요. 말씀. 말씀을 성경 66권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1.1획도 변함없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인간은 이 하나님 말씀을 잘 이해를 못해요. 잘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도를 해야 된다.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역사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신다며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이런 세상의 지도자, 목사들에게 사도행전 보면 어떡합니까? 교회가 발달이 되고 교회가 커지고 모든 것이 차츰차츰 점진적으로 체계가 가꾸어지니까 주의 종들은 뭡니까? 말씀과 기도에 전무한다. 말씀과 기도에 전무한다. 그래서 기도는 제가 늘 얘기했죠. 이거는 내 뜻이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물론 그런 뜻도 있겠지만 가장 큰 줄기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게 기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어디 간지 없고 기도, 새벽 기도 가고 하면 어떡합니까? 달달달달 내 소원만 얘기하죠. 막 뭐 이게 해주고 이게 해주고 우리 남편 뭐 진급시켜주고 건강 주시고 우리 아들 서울대학 보내주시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막 랄랄랄랄랄 해놔놓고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도 안 물어봐. 아멘 하고 놔버려. 그게 기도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게 기도의 본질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기도를 하니까 뭡니까? 내 아들 서울대학 들어가면 아멘, 돈 좀 잘 벌면 아멘, 할렐루야 이러는데 조금 고난이 오고 서울대학 떨어져가면 아이고 예수 믿어도 뭐 어쩌고 저쩌고 그따위 짓을 하고 앉아있다 말이야. 다시 한번요. 이런 모든 역사의 주관을 이렇게 해갈 거다 하는 것은 하나님은 말씀으로 다 얘기를 성경 66권으로 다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족한 우리 인간들은 이걸 잘 몰라요. 잘 깨달음이 안 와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 기도는 내 소원을, 내가 이런 소원을 갖고 있으니까 예수님 당신 도깨비 방맹이처럼 금노바라 뚝딱하면 금줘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게 기도다. 하나님, 이런 역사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하나님의 허락하심은 뭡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깨닫는 게 기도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뜻을 발견해서 순종할 수밖에 없죠. 그죠? 이게 기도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잘 모르니까 이 기도를 하면서 성령의 역사하에서, 성령의 주관하에서, 성령의 감동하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 이게 우리 기독교인의 가장 근본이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사는 사람은 주님께서 이렇게 역사를 이끌어가면서 언젠가는 재림 종말 때에 심판하실 것이고, 그렇게 산 사람은 천국, 그렇게 안 산 사람은 내몰라라 한 사람은 지옥불. 이게 하나님의 역사다 이 말이에요. 금년 한 해가 다 됐습니다. 또 새해가 돌아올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뭐 몇 년, 몇 달, 뭐 몇 달, 며칠 이런 데가 어떻다. 전체적인 하나님 뜻은 쭉 성경 66권의 말씀으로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 제가 얘기했죠. 성경을 바라보면 역사가 훤히 보입니다. 뭐가 어쩌고 저쩌고 뭐 미래 학자가 뭐 저거 하는 거 그게 다 맞습니까? 조금만 맞고 다 틀리고 그렇지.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1.1의 변함없어요. 거기에 다 답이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올린 데도 얘기했죠. 앞으로 돈 벌려면 어느 부분에 가서 일을 해라. 돈 딱 다 나왔어요. 역사가 그렇게 흘러갈 거니까. 정말 금년 한 해 나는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어떻게 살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새해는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말씀을 기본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뜻 안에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결과는 뭐냐? 하나님이 전부 책임져 주세요. 우리는 못하는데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걸 우리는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의 은혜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 말입니다. 정말 금년 한 해 10대 뉴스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새해는 정말 새로운 각오로 하나님 뜻 아래서 바른 신앙생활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